두 집합 x는 1, 2, 3을 원소로 하는 집합, y는 4, 5, 6, 7, 8을 원소로 하는 집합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 f, x에서 y로의 대응의 개수를 구하시오. 1번. 그렇다면 1에 대한 함수값보다는 2에 대한 함수값 보다는 또 3에 대한 함수값이 크다라는 뜻이 되므로, 그래서 1, 2, 3에 대응되는 치역에 보면은 4, 5, 6부터 4, 5, 7, 5, 6, 7, 6, 7, 8로 됩니다. 그러면 이는 결국 5개 중에 3개를 택해서 그것을 순서대로 나열한 것이기 때문에 결국 5개 중에서 3개를 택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는 결국 5 combination 3이 되므로 10가지가 되겠죠. 두 번째에서는 등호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444에서부터 577, 888까지 결국은 서로 다른 5개 중에서 중복을 허용하여 3개를 뽑아 그 조합을 갖다가 순서대로 나열하면 되는 것이 되므로 이는 중복 조합이 됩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5개에서 3개를 뽑기 때문에 5H3, 그래서 7 combination 3이 되겠죠. 그래서 35가지가 됩니다.